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써 하, 이제 말라가의 마지막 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근교를 가려고 약간 이렇게 화장도 하고, 거기가 약간 좀 그리스 같은 느낌이 든대요. 그래가지고 원래 프리힐리안가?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안 찾아봤고 그냥 네르하만 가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저 버스 터미널로 걸어가고 있고요. 오랜만에 또 예, 옷 몇 벌 안 갖고 왔지만 원피스 두 벌 갖고 왔는데 그 중에 이게 요게 여름에 입기 딱 좋더라고요. 반팔이에요. 시원해요. 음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따 차에서 먹을 간식도 어제 남긴 거, 어, 어제 맥주랑 먹고 남은 건데 챙겼습니다. 아, 여유롭네요. 아침 아홉 시부터 계속 막, 와, 이거 어떻게 일어나노? 일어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계속 그러, 그러다가 버스비 끄는 게 아까워가지고 억지로 눈을 떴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닦고 아침에 좀 여유 있게 아홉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준비했습니다. 아무튼 이따가 나중에 버스 타고 가가지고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. 거기가 진짜 예쁘대요. 하여간 근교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소도시 여행하는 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소도시가. <laughs> 텐션 갑자기 무엇이야 이거 지금. <laughs> 지금 텐션 엄청 올랐거든요. <laughs> 가면서 또 신나는 음악 들어야겠어요. 아무튼 가서 오늘은 좀 맛있는 거 사 먹을 예정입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한 시간 조금 없는 네, 시간으로 네르하에 도착을 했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이런데 호텔 잡고 자면 되게 좋겠다. 조용하니. 음. 왜 이렇게 딸꾹질 많이 나죠? 이거 무슨 일이지? 이게, 이게 아, 이 소리 내는 거구나. 이렇게 치면서 이런 거 사봤자 집에서 쓰지 못합니다. 관광객들을 위한 상품들이 가득가득하네요. 빠에야가 십일 점 구오 유로면 괜찮네. 저 지금 너무 딸꾹질이 많이 나요. 왜, 이거 무슨 일이지 지금? 사고 났네 지금 딸꾹질. 자, 지금 일단 저만 보고 있다가 자, 카메라 싹 돌릴게요. 이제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. 이게 지, 진짜 사진으로 봤던 그 아름다운 곳. 하나, 둘, 셋. 뚜루루루뚜 슈. 아, 진짜 예쁘죠?
와, 너무 아름답다. 무슨 일이지 지금? 아, 누가 사진 좀 찍어주면 좋겠다. 이렇게 탁 이런 자세로. 셀카봉을 또 두고 왔네. 그 무겁게 셀카봉은 진짜 왜 챙겨왔을까요? 지금 숙소에 있는데. 이렇게 다들 이렇게 탁, 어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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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햇살이 너무 강하다. 여기 조금만 한 며칠만 더 있으면은 그냥 바로, 어, 까맣게 탈 것 같아. 진짜. 예쁘죠? <coughs> 이렇게, 이렇게 춤도 배우시고. 야외 수, 야외 수업인가? 이렇게 음악도 이렇게 낭만이 함께하는, 네, 말라가 근교 네르하. <laughs> 어, 저 딸꾹질 실화냐 이거 딸꾹질 진짜. 와, 물살이 진, 물결이, 이 물이 너무 깨끗하네요. 보니까. <gasps> 보이죠 지금 안에 이렇게 비치는 거. 와, 물 왜 이렇게 깨끗해? 바다가 보이세요? <laughs> 아, 진짜 대박이다. 너무 아름다워요. 물이 너무 깨끗해서. <laughs> 여기 애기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졸귀. 진짜 졸기다 지금. 지금 자세 취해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. <laughs> 아, 내가 나올 것 같아. 딴 데로 가줘야겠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이렇게 날씨가 좋다니. 야. 와, 요쪽, 요쪽도 되게 좋네요. 좀 조용하네, 이쪽은. 아무튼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. <laughs> 아, 이 어디 그늘만 있으면은 계속 앉아있고 싶은데 역시 그늘이 최고입니다. 아니, 이쪽 유럽 사람들은 다 이제 햇빛 뜨거운 데다 이렇게 막 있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안 되겠어요. 얼굴이 <laughs> 너무 탈 것 같아서 얼굴이랑 팔이랑 선크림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. 이거 팔 같은 데는 금방 까맣게 되겠다. 아, 이렇게 꽃에, 이 나라는 되게 꽃에 진심인 것 같아요. 꽃, 꽃이 정말 많아요. 거리거리마다 다 꽃이 있고. 와, 네, 아무튼 헉, 어머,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. 이렇게 문이 있어요, 문이. <laughs> 탕, 탕, 탕. 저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, 밑으로. 바닷물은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? 마을보다는? 발은 한번 담궈봐야지. 네, 네르하의 바다를 보고 계십니다. 예쁘죠? 진짜? 와, 저 고프로가 너무 뜨거워요, 지금. <laughs> 이거 어떡하냐. 여름에 이거 어떻게 버티냐, 이거. 애가 지금 거의 진짜, 어우, 핫해, 핫해. 그렇게 길게 찍지도 않았는데 뜨거워가지고. 일단 발만 빠르게 담궈보고 나오겠습니다. 와, 이거 어디 근데 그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쉴 수가 없어. 인공적으로 그늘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우산으로 여기 너무 더운 것 같아. 발만 딱 담그고 재빠르게 올라간다. 그늘로 간다. 아, 나도 우산 이렇게 하고 싶다. <laughs> 너무 더워요. 물은 시원하겠지? 물이 너무 차가워요. 야, 이제, 이제, 이제 큰일 났다. 이제 발 젖는 순간 지금 여기 모래사장 건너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. <laughs> 실화냐? 일단 저는 좀 다른 데로, 어머, 또 물이 젖었어. 이, 이렇게 돼요, 이렇게. 너무 아파요, 발바닥이. 큰일 났네. 아, 시원해요. 살 것 같다. 아니, 이거 발 씻으러, 인- 발 씻는 데가 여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딱 닦고 슥 한번 다시 돌아봤는데, 어, 여기 누드비치, <laughs> 누드비치인가 봐요. 다 이렇게 상의를 벗고 계시는 분이 한 두 명 정도 있어가지고 깜짝, 여성분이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재빠르게, 예. 어우씨, 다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는데? 이따 나중에 화면 보고. 와씨, 깜짝 놀랐습니다. 그냥 다 냅다 벗고 계시네. 발만 담갔는데도 막, 어. 발과 어깨 여기 목 뒤에 온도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<laughs> 목 뒤는 지금 입이 빨갛게 탔을 거예요 아마. 이게 팔이 문제다. 팔 지금 다 탈 것 같은데. 아, 몰라 몰라. 아무튼 저는 좀 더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. 어제 길을 걷다가 너무 예쁜데 발견해가지고 여기는 무조건 카메라 켜야 됩니다. 이거 진짜 와 대박. 와 대박. <laughs> 또 고기 먹으러 왔어요. 여기 엘 라, 라가르? 아무튼 요거 시키려고요. 십육 유로짜리인데 이거랑 쌍그리아 하나 먹고 시간을 좀 때우겠습니다. 쌍그리아 나왔는데 거의 무슨 얼음이 too much합니다. Too much. 완전 얼음밖에 없어요 지금. 이걸로 오늘 잘 때워본다. 진짜 양이 크거든요. 거의 지금 얼굴만 한데 이 양이 엄청 와인 비율이 높네. 이런 게 맛있거든요. 잠시만, 이게 지금, 이게 지금 이십육 유로라고? 실화임? 고기를 뭐 어디 뭐 반으로 줄어들었나? 음, 맛있긴 하네. 어, 진짜 실화냐? 너무 양이 작아가지고 제가 지금 간에 기별도 안 차요. <laughs> 지금 이 고기를 십오 분째 먹고 있습니다. 너무 아까워가지고 고기를 요렇게 먹고 있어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 정도 크, 요 정도 크기로 요렇게. 진짜 화가 난다. 이렇게 해서 삼십, 삼십 유로인데 실화냐? 음. 아, 이제 영국 가면은 이제 외식 물가 미쳤다는데 영국에서도 한 끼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마트에서 하, 영국에서, 영국에서 딱 자, 계속 마트에서만 사 먹을 수 없으니까 딱 한 끼만 밖에서 사 먹을 건데 <coughs> 뭐 검색해보니까 거의 한 십만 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네르하는 볼 만큼 다 본 것 같아요. 제 프릴리아를 한번 갈 수 있으면 가고, 왜냐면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. 여덟 시까지 거의 여섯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프릴리아를 한번 찾아볼게요. 버스로 갈 수 있는지. 음. 이게 뭐 과일 같은 게 들어있는 거야? 먹는 거야? 이거 봐, 내가 삼십이 유로 나올 거라고 했죠. <coughs> 심지어 빵도 안 시켰어. 빵 안 시켰고 그냥 고기랑 쌍그리아만 딱 시켰는데 삼십이 유로입니다.
No correct.
<laughs> 아, 네.
네, 여기가 아까 제가 알사버스로 네르하 내린 곳 반대편에 보면은 이렇게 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. 여기서 그 요거 네, 오늘 그거 세 시 십오 분에 프라질리아나 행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끊었고 여섯 시에 또 차가 있길래 그거는 나중에 아마 타기 전에 즉석에서 끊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제가 뭐 이렇게 말이 길어질까 봐 물어보진 못했는데 일단은 거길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. 아우, 당일치기 여행 빡세네 진짜. 아, 이게 삼 점 오 유로인데 아, 이 버스 내리자마자 있길래 바로 탑니다. 아, 타야죠. 어, 나는 어디 앉아야 되냐? 아, 씨, 자리를 못 잡았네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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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acias. 아, hola. <laughs> Hi. 아, thank you. Wow. 오, 역시 돈이 최고야. 삼 점 오 유로면은 편하게 한 바퀴 돌 수 있나 봐요. 아니, 이거 되게 그리스 같지 않아요, 색깔이? 자, 여기가 스페인의 산토리니라고 하는데, 아, 엄청 시끄럽네, 여기 사람들 진짜. 아주 관광객들이어가지고 다들 지금 신나가지고. 아니, 뭐 걷는 거보다 삼 점 오 유로 뭐 쓸 수 있죠.
These houses was old mills.
아, 이런 게 바로 관광이지.
The big wall to the right was a water channel where Colobanthus storms when the water moved peninsula.
자꾸 밑으로 내려가는데 <laughs> 왜 자꾸 내려가는지 모르겠네.
Bajamos la carretera a un kilómetro aproximadamente, en un lugar llamado el Cerrillo de las Sombras, se descubrió una antigua de quinientos We want to see later.
내가 쎄한 게 여기 제가 버스를 타고 일로 올라왔던 것 같거든요.
Es el estadio navegante llamado que pasaba por la plataforma de la Asustados la Santísima Trinidad alquilas.
근데 아까 거기로 다시 가는데 지금 삼 점 오 유로 가지고 요거 한 바퀴 도는데 삼 점 오 유로면은 이거 진짜 창렬 아닌가? <laughs> 아, 내가 뭘 더 바라겠습니까? 그대로 한 바퀴 쫙 돌고 도착했어. 지금 굉장히 지금 매우 덥거든요. 지금 여기 거의 삼십 도 대 삼십 도 되는 것 같아요. 해가 너무 뜨겁네, 뜨거워. 그렇다고 해서 저게 또 엄청 느려가지고 시원하지도 않았어요, 심지어. <laughs> 슬프다, 슬퍼. 왜 이렇게 올라가기 귀찮죠? 저 위에까지. 저 그냥 여기서 쉴래요. 도저히. 하, 진짜 그늘에서 쉬고 싶은데. 오. 저 위에가 photo spot이 예쁘다는데 괜히 왔습니다. 예, 지금 스페인의 산토리니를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는데요. 저 위에 올라가면 당연히, 당연히 더 멋있겠죠. 못 가겠습니다. 지금 너무 힘듭니다. 저는 그냥 여기서 즐기고, 네, 어차피 아까 그 나르, 네르하? 네르하랑 똑같아요. 네르하도 하얗고 건물이 저 위에까지 이 더운 날에 도저히, 진짜 도저히 못 올라가겠습니다.
아, 나 더운 걸 못 참았네. 못 참아, 못 참아. 이 해 땡볕이, 아, 해가 너무, 너무 뜨겁고, 아, 굉장히 힘듭니다. 못 갑니다. 그래서 여기 앉아있다가, 아, 한, 한 시간 정도 앉아있다가, 그, 버스에 줄이 조금 뭔가 있다, 쎄하다. 그럼 바로 뛰어가서 저기가 서 있는 걸로. 여섯 시 차는 무조건 타야 돼요. 그게 막차예요, 저한테는. 아, 또 여기까지 온 이상 또 저기 위에 궁금하긴 한데 도저히 못 가겠어요. 지금 못 올라가겠어, 진짜. 내가 저런 집에 살아도 못 올라가겠다. 아, 진짜 빡세다. 저 예전에 서울 살 때 버티고개 살았었거든요, 잠깐. 근데 거기도 진짜 언덕 진짜 미쳤는데 그 느낌이에요. 버티고개 언덕 같은 느낌. 아직 버스 시간이 한 오, 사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, 예, 한번 쭉 그냥 돌고 있는데 도저히 저 위에까지 <laughs> 못 올라갈 것 같고요. <laughs> 여섯 시 버스라서. 아, 여기가 그 다른 외국에 있는 뭐 영국이나 뭐 그런 프랑스 뭐 그런 그쪽 사람들이 여기 와서 나중에 산대요. <laughs> 돈 많은 부자들 있잖아요. 여기 살기 좋나 봐요. 기후도 좋고 이러니까. 어. 굉장히 더운데. 와, 여기 저 계단이 예쁘긴 하네. 근데 딱 그거 같아요. 영도, 그 혹시 부산 영도 가보시면 흰여울 마을이가, 마을이라고 있거든요. 그 흰여울 마을 같아요, 여기가. <laughs> 저는 웬만하면 다 구경한 것 같습니다, 이제. 내려서, 내려가서 버스를 기다려야 돼요. <laughs> 올라. <laughs> 다들 이렇게 저를 흐뭇하게 보시는 분들이, <laughs> 흐뭇한 미소로 보는 분들이 몇 명 있으시네. <laughs> 되게 그 아주머니들이 되게 좀 흐뭇하게 많이 보시거든요. <laughs> 예, 저는 지금 무사히 네르하에 다시 도착했고요. 여덟 시 이십 분 버스거든요. 근데 한, 한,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, 예, 겸사겸사 화장실도 갈 겸 해가지고 식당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목이 말라갖고 이걸 시켰습니다. <laughs> 아니, 클라라 맥주 지금 이거 한 요만큼 먹었는데 원래 이만큼밖에 안 주나 봐요. 아무튼 예, 여기서 <laughs> 맛있겠죠? 빵을 이렇게 찍어가지고. 아, 여기가 그 인터넷에서 보고 왔는데 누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왔어요. 아, 뜨거. 그 생선 맛이 확 나네.
네, 오늘도 이렇게 또 먹는 걸로 하루를 마무리하는데 어, 내일은 이제 그라나다로 이동을 합니다. 그라나다 가서 또 새로운 또 재미난 뭐 알함브라 궁전 한번 가지고 네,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내일 그라나다에 이동해서 그라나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 빠빠이. Cheers.